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되려나 봅니다. 잠자리가 편하지 못하면 꿈자리 또한 편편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꿈에 누가 꼭 붙잡거나 가위 눌린 것 같이 꼼짝 못하여 몸부림하다 잠을 깨보면 누가 발을 올렸거나 손을 올려놓은 경험은 한 번쯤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꿈을 꾸기 위해서 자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쾌적한 환경이나 샤워 후 청결한 몸으로 편한 상태에서 잠을 청하면 숙면은 물론 꿈에 시달리지 않고 좋은 꿈도 꿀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흔히 꿀 수 있는 꿈으로 도로나 다리, 시가지 등의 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속에서 처음에는 길이 좁고 울퉁불퉁 하다가 나중에는 환하게 넓고 탄탄한 길을 걷게 되면 모든 일이 시초는 난관이 있겠으나 종말에는 잘 이루어질 꿈입니다. 또 꿈의 길이 처음에는 넓고 탄탄하다가 나중에는 끊어지든가 막혀서 갈 길이 없어지면 매사가 시초는 순조로우나 나중에는 막히는 꿈입니다. 앞이 넓고 환히 열린 길을 차를 타고 가다가 중지하거나 길 앞에 안개가 끼어 보이면 만사가 잘 진행되다가 나중에 끝을 내지 못하고 일을 중단하게 될 징조입니다. 그리고 길을 잃거나 목적지를 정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하면 부모 친척과 불화하며 매사에 해결을 보기 어려운 징조입니다. 하늘에서 길을 왕래하는 꿈은 만사가 대통하며 대길한 꿈입니다. 넓은 길을 직행하는 꿈은 가업이 창성하여지며 운수가 열릴 것입니다. 좁고 꾸불꾸불한 길을 걸어가는 꿈은 모든 일이 순조롭지 않으며 노고가 많습니다.
진흙으로 되어 있든가 장애물이 많은 길을 걸어가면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꿈입니다. 가시덤불과 진흙투성이의 길을 걷다가 옷이 찢어지거나 더럽혀지면 질병이 생길 징조입니다. 길 가운데서 재물을 주우면 만사가 대통하는 꿈입니다. 길을 고치거나 새로 난 도로를 걸어가는 꿈은 만사가 화합하여 대길한 꿈입니다. 다리에서 누가 나를 부르면 소송하는 일에 승소하고, 내가 다리 위에서 남을 부르면 소송사가 있으며, 만일 내가 부를 때에 대답이 없으면 흥하고 대답이 있으면 소송에 승소하게 됩니다. 다리의 기둥이 끊어져 보이거나 없어져 보이면 구설과 색종으로 인한 고생이 생길 징조입니다. 다리의 기둥이 부러져 보이면 자손과 손 아래 사람에게 불길한 꿈입니다. 꿈에 다리를 건너면 관청의 일이 생깁니다. 다리와 개천을 고치면 만사가 대길하고 화합할 것입니다. 다리 위에 앉아있는 꿈은 갈록을 먹을 일이 생깁니다. 다리를 놓으면 크게 길하고 만사가 화합할 꿈입니다. 소를 끌고 다리에 오르면 아내가 임신하게 됩니다. 다리와 길 위에 수레나 차가 막고 있으면 흉합니다. 거리에서 사람들과 만나든가 또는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팔면 부귀하게 됩니다. 시장에서 술을 마시며 놀거나 음식을 먹으면 길하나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어? 상인이 거리에서 나오는 꿈을 꾸면 물건을 잃어버립니다. 거리에서 물건을 파는 꿈은 남에게 음식 대접받을 일이 생깁니다. 거리에서 물건을 사면 남의 시중을 들어야 할 일이 생깁니다. 바다에 파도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 부부간에 구설이 있을 꿈입니다. 바다나 강물 또는 시냇물이 맑고 고요하면 도움을 받아서 출세하게 됩니다.
바다나 강물 또는 시냇물이 맑고 고요하면 만사대길하니 남에게 매인 몸이면 윗사람에게 도움을 받아서 출세하게 됩니다. 꿈에 용궁을 보면 만사대통하며 행운이 닥쳐올 징조입니다. 홍수가 나면 부부간에 구설이 생기고 만사가 뜻대로 되지 않는 꿈입니다. 홍수가 붉은 빛이면 마을 연로하신 분들이 돌아가실 징조이며, 푸르면 젊은이들의 불길한 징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우리가 흔히 꾸는 꿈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 대박나세요. 명도선녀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